반갑습니다. 리영섭입니다. 오늘 제가 소개할 옷은 바로 화제의 옷이죠. 다이소와 르까프가 만났습니다. 다이소 르까프 기능성 의류 한번 준비해봤습니다. 사실 이 옷이 어, 만듦새도 만듦새지만 가격이 굉장히 놀랍거든요. 무려 삼천 원 그리고 오천 원입니다. 요즘 날씨 좋지 않습니까? 아마 많은 분들이 이제 뛰러 나가실 텐데 옷 많이 고민하실 거예요. 그냥 이렇게 면티를 입자니 어우 땀에 너무 절어가지고 미치겠다. 그러자니 뭐 일반 스포츠 의류의 기능성 의류 사자니 생각보다 비싸. 룰루레몬 이런 거 한 십만 원 때리거든요. 그래가지고 어 러닝 그냥 뛰기만 하면 되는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옷이 비싸다. 굉장히 또, 어, 좀 부담 되실 겁니다. 아무래도 러닝은 입고 바로바로 빨아줘야 돼요. 그래서 일주일에 세 번만 뛴다 해도 세 벌이 필요한 거야. 그래서 오늘 이 다이소와 르까프의 옷이 도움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자, 먼저 삼천 원짜리부터 볼까요? 다이소 르까프 삼천 원 기능성 의류 되겠습니다. 이 옷의 특징은 메쉬 소재로 돼 있어요. 모든 부분이 메쉬로 돼 있고요. 재질은 폴리에스테르 백입니다. 여러 브랜드의 기능성 의류와 마찬가지로 폴리에스테르 그리고 메쉬 소재로 돼 있기 때문에 이게 좋습니다. 제가 이거 입어보고 뛰었거든요. 뛰었을 때 아 진짜 놀랐어요. 바람이 솔솔 불잖아요. 앞에서 부는 바람 뒤에서 바로 그냥 내보내주거든요. 그러면서 내 몸에 바람이 휘감아줘. 아 너무 시원하게 달릴 수가 있고, 저는 이거 사실 삼천 원짜리라고 하지만 또 토종 우리 국산 신토불이 아니겠습니까? 르까프의 기술력이 고스란히 들어갔다는 점에서 이 옷을 대단히 강추드리고 싶습니다. 제가 한번 입어보도록 할게요. 키 백칠십팔에 칠십 킬로그램인 마른 체형의 제가 라지 사이즈를 입었을 때 이런 느낌입니다. 이게 다이소는 의류가 M, large, X-large 이렇게 세 가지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저, 저 같은 체형이시라면 라지가 딱 좋습니다. 어, 딱 맞아. 딱 좋아요. 작지도 않고 크지도 않고 정말 딱 맞습니다. 일단 이 옷의 첫인상은 뭐냐면, 저처럼 피부가 조금 예민하신 분들 이거 아무래도 입었을 때 살짝 따끔거릴 수가 있습니다. 그 점 유의하시고, 근데 제가 이거를 입고 뛰었을 때 가장 큰 만족도 역시 메쉬. 뛰었을 때 바람이 정말로 그냥 들어와서 나가거든요. 그래서 지금은 괜찮아요. 근데 한여름에는 덥겠지. 하지만 바람이 부는 날에는 역시 메쉬 소재가 큰 효과를 발휘한다. 그리고 이게 아까 땀에 진짜 절어 있었어요. 근데 한 삼십 분 정도 이제 걸어놨었는데 그 사이에 또 땀이 다 말랐네요. 그 점은 굉장히 또 마음에 들고, 삼천 원짜리라고 하지만 역시 기능성 의류로서는 제 역할을 한다. 어, 이거 나 너무 진짜 마음에 들고, 제가 이따가 또 오천 원짜리 보여드리겠지만 러닝, 야외에서 활동을 많이 하시는 분들, 땀이 많이 나시는 분들은 이 메쉬 소재의 삼천 원짜리를 구매하셔야 됩니다. 싸다고 나, 나쁜 게 아니에요. 오히려 싼데도 불구하고 정말 좋은 기능성 가지고 있기 때문에, 자, 이게 르까프의 삼천 원짜리. 이게 누가 무슨 삼천 원짜리라고 알겠어요? 어쨌든 자, 여기까지 삼천 원짜리 르까프 기능성 의류였고요. 다음 바로 넘어가겠습니다. 이게 이제 오천 원짜리 다이소 르까프 오천 원짜리 기능성 의류인데, 사실 이거는 폴리에스테르 구십오에다가 폴리우레탄 오 퍼센트가 들어갔어요. 그래서 이거랑 다르게 아무래도 조금 재질이 어 약간 뭐랄까 비닐? 음, 바람막이 같은 재질입니다. 이게 비닐 같은 재질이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이 땀을 많이 흘렸을 때 메쉬보다는 조금 덜 시원하거든요. 그래서 그 부분을 유의하시면 좋겠고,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게 바람이 또 불면은 이거 역시 어느 정도 또 시원하게 바람이 통하긴 합니다. 그러나 역시 메쉬 소재보다는 그 점이 조금 딸린다는 점 기억하시면 좋겠고, 이거 메쉬 소재는 야외 활동에 좋고, 이거 같은 경우는 이제 실내에서 에어컨 빵빵하게 트는 뭐 헬스장 같은 실내에서 운동하시는 분들은 또 이것도 괜찮은 것 같아요. 왜냐면 폴리우레탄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아무래도 운동복이긴 하지만 그래도 어느 정도 또 핏도 잡아주거든요. 그런 점이 좀 상대적으로 만족스럽고, 그리고 아까 제가 또 말씀 안 드렸지만 여기 목 부분 있죠. 이 목 부분이 또 생각보다 탄탄합니다. 왜냐면 우리가 입고 벗을 때 특히 땀에 젖으면은 이게 목을 이렇게 강제적으로 늘어야 된단 말이에요. 젖어 있기 때문에. 이거 역시 목 부분이 좀 쨍쨍하다는 거, 약간 이런 것까지 이 디테일하게 신경 썼다는 게 아주 마음에 듭니다. 자, 그러면 이거 오천 원짜리도 한번 입어볼게요. 자, 이게 바로 오천 원짜리 르까프 옷인데 아까랑 다르게 확실히 이거는 뭔가 운동복이긴 하지만 그래도 조금 좀 깔끔한 느낌을 주긴 합니다. 지금 보시면은 라지거든요. 라지인데도 아까 메쉬 소재와 다르게 살짝 어느 정도 또 품이 있어요. 그래서 더 편안하게 입으실 수가 있고, 이게 아무래도 메쉬가 아니다 보니까 이게 땀이 좀 나잖아요. 그러면 좀 상대적으로 좀 느리게 마르는 것 같습니다. 아까도 이거 제가 이거 띄었는데 지금 땀이 아직까지 조금 남아있어요. 그 점 조금 저는 야외 활동, 그러니까 러닝할 때는 이 옷은 그렇게 적합하지 않다라고 보고, 그러나 이제 입었을 때 또 괜찮거든요. 이거 집에서 잠옷으로 입어도 괜찮을 것 같아요. 왜냐면 아까 메쉬는 좀 따가웠는데 이거는 하나도 안 따가워요. 어, 피부에 정말 부드럽게 닿는 느낌이 좋고, 그리고 이거는 아무래도 비닐 같은 느낌이다 보니까 에어컨 바람 맞으면 그 찬 바람, 찬 공기가 여기 옷에 그대로 남아있을 것 같은 뭔가 그런 기분 좋은 느낌이 나기도 합니다. 어쨌든 이것도 보시고, 근데 솔직히 이거는 별로 인기 없더라. 어, 메쉬가 확실히 인기가 많고 이거는 많이 남았어요. 그래서 오천 원이거든요. 그러면 이거 두 벌 살 수 있단 말이야. 그래서 저는 사실 이 옷은 그렇게 추천드리진 않아요. 음, 솔직히 이거는 글쎄 이건 좀 별로야. 나는 그냥 메쉬, 메쉬가 좋을 것 같고, 어, 이건 좀 아쉽다라는 느낌으로 마무리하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다이소에서 나온 메쉬도 있어요. 예, 다이소 자체 제작인다 뭐 그런 건데, 이것도 보시면 사실 이게 르까프 메쉬랑 있죠? 완전 똑같아요.
르까프 로고가 있고 없고의 차이 같아요, 제 생각에는. 근데 진짜 만듦새가 완전 똑같거든요. 그래서 어, 조금 이것도 괜찮지 않나라는 생각을 해보는데, 이것도 제가 입었을 때 역시 바람 솔솔 잘 통합니다. 삼천 원짜리인데도 불구하고 바람이 잘 통하고, 이거 만졌을 때 저 둘 다 똑같은 느낌이거든요. 그래서 이 로고가 르까프가 아닌 게 좀 아쉬워. 삼천 원인데도. 그래서 근데 솔직히 이거는 굳이 지금 시점에서 구매할 필요는 없죠. 르까프 그냥 사시고 다이소 삼천 원짜리는 그냥, 그냥 안 사셔도 될 것 같아요. 어쨌든 여기까지 오늘 르까프, 다이소 르까프 기능성 우리 한번 입어봤는데, 제가 이거 입고 뛰면서 느낀 거는 다이소가 아, 좋다. 좋은 일 한다. 왜냐면 이게 어, 우리 체육 발전에 도움이 되는 겁니다. 이바지 하는 겁니다. 룰루레몬 언제까지 입을 겁니다. 십만 원 비쌉니다. 안 사줍니다. 그때는 바로 다이소 삼천 원짜리 메쉬 기능성. 역시 다이소 국민기업. 예, 어쨌든 자, 여기까지 해서 오늘 올 여름도 무더위와 함께 잘 이겨내시고 러닝도 열심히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물러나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